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충교수입니다. 오늘 저랑 함께 보실 종목 바로 워트 종목인데, 여러분 이 종목은 내가 한 주라도 최소 갖고 있어 하신 분들을 포함해서 자, 신규로 들어오신 모든 분들 잘 들어오셨습니다. 환영하고요. 잘 들어오신 것만큼 제 영상 놓치지 마시고 끝까지 집중하셔서 투자에 도움되는 전략도 좀 한번 세워보시고요. 무엇보다 여러분들 3월달 맞이 제가 특별한 또 선물 하나 준비했으니까 이 선물 꼭 챙겨가시길 좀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지금 보시는 워트의 주가의 흐름은 박스권 형성하는 가운데 왔다가요. 한번 쭉 빠지기도 했었죠. 자, 2월 초반에 저점을 찍고 난 이후에 다시 한번 오름세도 있었고 다시 한번 박스권 형성하는 가운데 주가의 흐름이 이어져 왔었는데요. 자, 최근 들어서 좀 빨간불 켜지면서 연이틀 상승했고 오늘도 자, 3.182% 정도 상승하면서 종가 마감하는가 싶었더니 시간에서 조금 뺐죠. 마이너스 한 0.92 정도 뺐는데요. 이렇게 해서 최종적으로는 10,800원으로 종가 마감 일단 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지금 흐름상 과연 주가가 다음 주에 올라갈 수 있을지 어떨지 정말 많은 질문들 주고 계셔서 영상 좀 빠르게 준비를 했는데요. 여러분 아무래도 지금 이 워트 종목은요, 이 저커버그 최근에 우리나라를 방문했잖아요. 이 저커버그가 자 누구하고요? 자, 이재용 회장하고 어떤 관계냐? 자, 하버드대 동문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번에 협력에 더 힘을 보태고 있는데, 이 같은 또 상황 가운데 과연 반도체 호황에 이 삼성과 반도체 공동 개발을 이뤄낸 워트가 한창 주목을 받고 있는 시점입니다. 특히 반도체 분야에서는 지금요, 이 독과점적 지위를 지금 이루고 있기 때문에 한마디로 독점하고 있다는 말씀 보시면 되는 거예요. 사실 뭐 이미 앞서서도 자, EUV 그리고부터 시작해서 고대 역폭 메모리 HBM 전후 공정에도 다 THC 공급, 그리고 삼성과 어디요? SK 하이닉스까지 자, 수요 폭발 준비가 완료된 상태였습니다. 특히 삼성전자와 SK 하이닉스가 집중적으로 투자에 나서고 있는 이 HBM 전후 공정 한 라인마다 하나씩 들어갈 경우에는요, 이 워트 같은 경우에 당연히 급증할 수요에 대비하기 위한 하나의 준비 작업에 돌입을 했고, 최근에 또 인공지능 AI 부상으로 수요가 급증하고 있는 고대역폭 메모리 HBM 이 워트 장비가 공급이 될 수 있는 셈입니다. 사실 이거 자, EUV나 그리고 HBM 전후 공정에 모두 들어간다는 것보다 워트 없어서는 못 판다는 얘기겠죠. 지난해 세계 고대역폭 메모리 HBM 시장은요, 이 SK 하이닉스가 시장 점유율을 무려 53%를 차지할 정도로 1위를 달성했죠.
여기에 뒤이어서 삼성전자가 점유율이 38%로 2위입니다. 자, 이런 배경 속에서 지금 여러분 기대할 수 있는 건 뭐예요? 자, 일단은 자본금 16억에 고대 여폭 메모리 올해 매출 기대하죠? 현금 500억. 자, 2021년도 연속 영업이익, 또 차입금 전무하고요. 창립 이래로 무상증자 전무하고 벤처투자 전환사채 등 전무하고 스톡 옵션도 마찬가지고요. 자, 그런데 지금 유통 559만 주, 최대 거래량도 그동안 3천만 주를 넘기기도 했습니다. 자, 이런 분위기 속에서 여러분 어떻게 보면요, 고대 여폭 메모리 HBM 종목 중에서 안 오른 종목 중에 하나가 바로 워트라는 겁니다. 그래서 올해 충분히 이 종목도 탱버거 갈 수 있다 보고 있고, 저는 여러분 다음 주 뭘 기대할 수 있다? 자, 당연히 다음 주도 뭔가 이 매수 타이밍을 기대할 수 있는 겁니다. 이제 시총도 1,600억대에 불과하고요. 그러니까 최근에 여러분 뭐 오르고 내리고 신경 쓰지 마세요. 왜요? 다시 한 주가는요 올라가게 되어 있어요. 특히 지금처럼 이렇게 여러분 좀 상승하는 분위기를 탄 시점에서 바로 워트 꼭 확인해보고 가셔야 될 부분이 있는데요. 지금 이곳에 계속적으로 나와주고 있습니다. 현재 이렇게 대기 중에 있다는 거 좀 말씀드리면서요. 여러분 직접 이 정보를 좀 확인을 해보시면 아시겠지만 오늘 이렇게 또 소폭 상승하면서 또 흐름상 좀 올라가는 분위기 속에서 난 정보가 좀 약해요 하시는 분들이나 느려요 하시는 분들은 고민하지 마시고 좀 빠르게 정보를 좀 받아보셔서 특히 주말이잖아요. 최대한 활용하시면서 대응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워트 정보는 무료니까요. 010-4984-1710으로요. 그냥 워트라고 종목명 보내주신 분들 제가 빠르게 정보 공유할 테니까 여러분 이제부터 정말로 선택과 집중만 잘하실 때가 왔습니다. 내가 아무리 같은 종목을 매매를 할지라도 왜 서로 수익률이 다른지 아세요? 바로 이 정보를 받는 뭐 때문에? 바로 타이밍입니다. 그래서 타이밍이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린 부분이고요. 여지껏 이런 정보가 좀 없다 보니까 혼자서 기사나 뉴스, 단순한 지표나 차트를 보셨던 분들이 이제는 아닙니다. 확실하게 다 객관적이면서도 근거가 있는 이런 정보를 토대로 이런 투자를 하셔야지만 마이너스 손실을 최대한 줄이고 반대로 수익은 극대화할 수가 있는 거니까요. 이런 원리 가운데 그래서 여러분 지금 특히나 여러분 고민되시고 특히 정보 좀 약하신 분들은 고민으로만 끝내지 마시고, 자, 워트입니다. 정보는 무료니까요. 010-4984 1710으로 두 글자로 워트라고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 다시 한번 워트로 돌아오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자, 삼성과 저커버그가 AI 반도체 협력 논의에 들어갔습니다. 특히나 여러분 지금 삼성 이재용 회장과 지금 저커버그는요 하버드 동문입니다. 자, 이런 배경 속에서 자, 삼성 반도체 필수 공정이 될 수 있는 THC 공동개발 독과점 수혜를 입을 수 있다는 거 누가요? 워트가요.
여러분, 삼성이 지금 엔비디아에 이어서 바로 마크 저커버그 메타 최고 경영자죠. 자, CEO와 만찬을 나누면서 바로 인공지능 AI 반도체 협력 방안에 대해서 논의했습니다. 이런 가운데 국내 반도체 장비 업체죠. 바로 워트. 삼성과 반도체 필수 공정 요소가 바로 초정밀 온습도 제어 장비, 바로 THC인데 이걸 공동 개발을 통해서 독과점 지위를 누리고 있기 때문에 당연히 수혜가 전망이 되고 있는 부분입니다. 특히 메타가 지금 개발 중인 이 대규모 언어 모델 라마3죠. 이걸 구동하는 데 필요한 반도체 생산을 바로 삼성 파운드리 위탁 생산인데 이 사업부가 지금 맞는 방안을 세워놓고 있습니다. 특히 메타는요, 오픈소스의 버전의 일반 인공지능 구축을 목표로 미국의 인디애나주에 무려 8억 달러의 규모 AI 데이터 센터죠. 지금 이렇게 짓고 있고요. 그래서 올해 고성능 그래픽 처리 장치 바로 GPU 무려 몇 개요? 35만 개 추가적으로 확보할 계획입니다. 자, 이런 흐름 가운데 지금 워트 주가가 급반전하나 바로 삼성과 저커버그 만찬 계속적으로 주목이 되고 있는 시점이긴 하죠. 자, 그래서 핵심은 뭐다? 굉장히 지금 기대감이 남아 있고요. 이미 뭐 앞서서 말씀드리긴 했지만 여러 가지 이슈들, 특히나 이제 자본금 16억, 현금도 500억, 2026년도 자 이제 기반으로 앞으로 연속적인 영업이익 기대가 되고 무상증자 전무하고 벤처 투자 유치도 전무합니다. 근데 총 유통 물량은 한 570만 정도 되고 여기에 또 삼성이나 하이닉스 외 향후 TSMC 대만이죠. 수출까지 지금 열어놓은 상태입니다. 앞으로 2차전지 사업 확장이 될 거고 그럼 당연히 상장 프리미엄 영업 경쟁력 또한 강화될 겁니다. 그래서 올해부터는 여러분 당연히 이 종목 영업 현금 유입도 급증할 거고 이미 상당 전부터 뭐 여러분 무차입, 바로 차입금 전무 바로 경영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 특히 삼성전자 5만원대 10% 지분 취득 가능성이 점점 커지고 있고요. 여러분 그래서 이런 종목 반드시 뭐가 필요하다? 정보가 필요한 겁니다. 자, 이제 앞으로 또 어떤 이슈가 현재 나와줄 것인지 아니면 지금 다 반영된 것인지 아직 정확히 모르실 거 아니에요. 안 그래도 좀 시장 환경 여전히 불안정하다 보니까 마음이 한편으로 흔들릴 수도 있습니다. 또 도대체 앞으로 사는 게 맞는 것인지 그대로 가져갈지 정확히 모르다 보니까요. 마음이 흔들릴 수 있기 때문에 미리 좀 문자 주신 분들 제가 빠르게 정보 필요하신 분들 공유할 테니까요. 고민하지 마시고 다시 한번 차트로 돌아옵니다. 바로 이 자리죠. 이렇게 상승으로 끝난 자리. 자, 주가 다시 한번 올라갈 수 있을지 어떨지. 문자 주신 분들 제가 일일이 다 피드백을 해드리면서 앞으로 어떻게 구체적으로 가져갈지 대응 방법이겠죠. 또 세력들의 움직임, 또 추가적으로 나오신 호재와 반대로 악재까지 동시에 다 공유해 드릴 겁니다. 여러분 왜 이렇게 정보가 중요하냐? 만약 이런 정보가 없다 생각해 보시면 보실 게 정말 별거 없거든요.
더군다나 이렇게 호재가 이미 대기 중인 종목들은요, 돈이 돈이지만 다시 한번 추세를 잡고 더 크게 상승시키는 경우가 굉장히 많다는 거죠. 그래서 가장 중요한 것보다 이렇게 믿고 가져갈 수 있는 정보가 있고 그 차이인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워트 관련된 긴급 정보가 이렇게 대기 중에 있으니까요. 부담 갖지 마시고 좀 빠르게 좀 받아보셔서 대응하시라고 말씀드리는 부분입니다. 자, 워트 정보는 무료니까요. 010-4984-1710으로요. 그냥 워트랑 이시면 되죠. 빠르게 여러분들 어떻게 대응하실지 대응 전략 세워드릴 테니까 이제도 정말로 선택과 집중만 잘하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워트 정보는 무료고요. 010-4984-1710. 자, 이 번호로 워트라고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제가 오늘 여러분에게요, 돈이 되는 정보, 바로 3월달 특별한 선물이 될 수 있는, 그래서 돈방석에 앉을 수 있는 급등주요, 딱 한 개 가지고 나왔습니다. 여러분 미리 이것만 좀 알고 가시면요, 충분히 그 기대와 수익을 충분히 안겨다 줄 수 있는 진짜로 크고 대단한 종목인데요. 특히 이런 분들이 이 영상 보시게 되면요, 정말 손절 없이도 도움될 수 있습니다. 현재 여러분들이 이 마이너스로 좀 힘들어하신 분 계시죠? 아니면 어떤 종목이건 간에 내가 팔면 올라간다 생각하시는 분들, 자, 그리고 더 이상의 또 손절 없이 지속적으로 수익을 내가 쌓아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 해당되고요. 여기에 최소 원금 확보 그리고 계좌 회복을 바라시는 분들이 해당됩니다. 여러분 지금이 바로 기회라는 거 좀 말씀 좀 드리면서요. 이거는 여러분 저점 공략주이면서, 그러니까 지금 바닥을 한창 찍고 오르기 시작하는 대장주라 보시면 되는 겁니다. 여기에 또 상승 재료 그리고 이슈, 대형 호재가 무려 몇 개예요? 4개입니다. 특히나 지금 이렇게 엮여 있어요. 로봇이라든지 AI, 2차 전지, 또 반도체, 중국 자본과 밀접하게 연결이 되어 있고요. 특히 3월달 여러분 이제 바닥권 급등 시그널이 이미 포착이 된 상태에서 대시세 분출 예정 중에 있습니다. 자, 그래서 그럼 이런 테마주들로 지금 구성이 되어 있다 라고 보시면 되는 거고요. 자, 로봇과 AI, 2차 전지, 그리고 반도체와 중국 자본까지도요. 3월달 여러분 본격적으로 황금 테마주는요, 바로 이 종목이라는 걸 말씀드리는 부분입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 지금 이 종목 최근에 패턴에 보시면 되면 바닥에서부터 오르면서 급등 랠리를 이렇게 이어가고 있는 추세를 현재 다 보여주고 있단 말이죠. 자, 그러다 보니까 지금 보시는 것처럼 바로 제2의 시노펙스가 될 수 있습니다. 특히 최저점에서 이렇게 매수를 할수록 더 크게 오름세를 보이면서 결국 고점을 찍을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제가 이렇게 시노펙스처럼 미리 가져온 이유가 뭐예요? 최저점에서 매수할수록 그 이후에 더 큰 수익을 줄 수 있기 때문에 이번 기회 절대로 놓치지 마시라고 미리 좀 가져온 겁니다. 뿐만 아니라 여러분 지금 제2의 또 제주 반도체 될 수 있다는 거죠. 이 종목 또한 저점에서 매집하셨던 분들 바로 이렇게 가파르게 상승하는 가운데 결국 고점을 찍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렇게 고점에서 수익을 많이 보셨잖아요. 그래서 여러분 제가 이렇게 또 빠르게 가져온 이유가 뭐예요? 최저점에서 매수하면 매수할수록 그만큼 더 큰 수익을 안겨다 준다는 겁니다. 여러분 제가 이 정도로 좀 강력하게 말씀을 드렸으면 얼마나 더 크게 가는 급등 종목인 줄 여러분 아시겠죠? 그리고 자, 여러분 무엇보다 이 급등 종목은요, 바로 이렇게 여러 가지 특징들을 가지고 있는데요. 바로 유보율이 지금 보시는 것처럼 4000%입니다. 보통 한 기업이 1000% 정도만 가지고 있더라도 충분히 무상증자에 대한 기대감, 그래서 한번 슈팅 나올 수 있다라는 건데, 애초에 유보율이 이 정도면요, 야, 세력들이 가만히 있질 않습니다. 이미 세력주들은 매집을 완료한 상태라고 보시면 되는 거고, 이 말은 뭐다? 바로 100% 상승 슈팅 가능성이 나온다는 거죠. 여러분 굳이 세력들이 올라가지도 않을 종목에 있을 이유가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종목 관련해서요, 집중할 부분이 반드시 있다라는 거 말씀드리면서 이제 소리 없이 조용히 털면서 계속적으로 올라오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것을 좀 크게 더 오르기 전에요, 좀 빠르게 사두셔야 된다라고 말씀드리는 부분이고, 제가 여의도에서부터 개인적 루트로도 가져온 정보거든요. 이건 정말로 소수만 알고 있는 내용입니다. 그리고 또 자본금과 자본 총계 또한 굉장히 크기 때문에요. 한번 슈팅이 나올 때 제대로 크게 한번 올라갈 가능성이 정말 높아요. 더군다나 여러분 품절주입니다. 물량이 거의 없다 보시면 되는 거고요. 애초에 또 주수가 많지 않아서 나중에 뭐 기사 뜨고 또 무증한다고 또 인수합병한다고 기사로 이후에 접하고 나면요, 이미 늦는다는 거죠. 자, 여러분들이 그때 가서 뒤늦게 높은 가격에 매수가를 걸어놔도요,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미리 좀 가져온 이유이기도 하고요. 앞으로 정말 이 종목 때문에 여러분 주식시장에서 한창 이슈가 되고 주목받을 때 미리 가져오신 주주님들은요, 여유있게 지켜보시면 되는 겁니다. 그만큼 더 자신 있는 종목이라고 말씀드리는 부분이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종목을 통해서 충분히 동방석의 주인이 될 수 있습니다.
올해 3월달 바로 템버거 급등주라 보시면 되는 거고요. 로봇과 AI, 2차전지와 반도체, 중국 자본까지도 묶여있는 바로 딱 한 종목, 딱 한 개라는 거죠. 우리 구독자분들 이런 결과를 통해서 꾸준하게 저한테 감사의 또 마음을 담아가지고요. 이렇게 또 인증샷 보내주고 계시거든요. 변함없이 보내주신 인증샷 통해서 저도 여러분 어떻게 해요? 보람이 있다라는 거 말씀드리고 늘 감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번 기회에 나도 3월달에 정말 주인공이 되고 싶다 하시는 분이나 당장 또 어떻게 내가 시작을 해야 되는 것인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여러분 개인적으로 여러분을 위해서 또 춘교수 카톡방 실시간으로 운영을 하고 있어요. 여러 정보를 좀 공유하고 있고요. 자료와 함께요. 여러 가지 리포트라든지 또 수익률이라든지 지표라든지 또 차트 다 분석된 자료를 함께 공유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편하게 입장하셔서 상담 요청도 좀 하시고 궁금하신 거 다 물어보시면 되는 겁니다. 또 최근에 이슈가 또 되고 있는 바로 또 텔레그램방까지 함께 공동으로 운영을 하고 있거든요. 이미 여러분 저희 텔레그램 계정을 추가하지 못하신 분들은 자 이렇게 앞에 010-4984 자 1710 이 번호로요. 텔레라고 보내주시면 돼요. 그리고 유튜브 채널 구독자만 또 들어올 수 있는 방이 있는데 바로 구독자 전용 방입니다. 그리고 누구나 또 들어올 수 있는 전체 공개방 이렇게 나눠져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들 오늘의 또 추천 정보도 아낌없이 제가 무료로 공유할 테니까요. 고민하지 마시고 편하게 좀 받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런데 많은 분들이 좀 저한테 개인적으로 문자를 또 보냈는데 답장이 안 온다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자, 그런 분들 좀 안내를 좀 드릴게요. 혹시 문자 폭주로 인해서 통신사도 스팸 오류로 인해서 문자가 안 온다 할 경우에는요. 재시도 요령이 있습니다. 자, 위 번호로 보냈는지 바로 010-4984-1710 이거 확인한 후에요. 다시 한번 문자를 보낼 때는 재시도라고 보내주시면 되는 겁니다. 바로 1순위죠. 만약에 여러분 주변에 또 주식하시는 분 폰 빌려서 다른 번호를 활용하셔도 괜찮습니다. 한 번 더 발송하셔도요. 그러니까 이렇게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여러분들 특히 저랑 함께 주식 공부하고 싶은 분들은요. 고민하지 마시고요. 자, 앞에 보이는 번호 있죠? 010-4984-1710. 자, 이 번호로 여러분들 급등이라고 두 글자 보내주시게 되면 제가 급등 종목 바로 이렇게 보내드릴 거고, 당연히 무료로 여러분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절대 부담 갖지 않으셔도 됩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 부담 갖지 마시고 자, 앞에 보이는 번호 010-4984 자, 1710 통해서 꾸준하게 여러분들도 성투 이어가시고 대박 나시기를 좀 바라겠습니다.